한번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일단은 최단거리라는 게 이제 어떤 개념인지 한번 살펴보면은 어디에서 어디까지 가는데 가장 짧게 갈 수 있느냐, 그게 최단거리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원기둥의 A에서 어디까지 C까지 나는 가겠다 이 얘기야. 알겠니? 그런데 이거 코카콜라 캔 생각하세요. 그냥 당연히 이게 다이렉트로 가면 당연히 최단거리겠지. 그래 안 그래?
네.
근데 그렇게 가는 게 아니고 뭐 하겠다는 거야? 둘레를 이렇게 한 바퀴 돌아서 이렇게 가겠다 이런 뜻이라고. 아셨죠? 자, 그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이런 최단거리 문제는 항상 솔루션이 뭐냐면 전개도를 가지고 문제를 푼다야. 뭘 가지고 푼다? 전개도를 가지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원기둥을 갖다가 칼로 이렇게 AC를 정확하게 딱 잘랐어. 알겠어?
네.
자르면 어떻게 됩니까? 푸룩 하고 풀리겠죠. 그게 이게 풀리는 거야. 결론적으로 이 C하고 C prime은 같은 점이 되겠지. 두 개가 정확하게 만나는 점이니까. 알겠어? 그 다음에 A하고 A prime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 만나는 점이 되겠지. 여기까지 됩니까? 그러면 나는 지금 A에서 C까지 가는 건데 이렇게 가는 거 쌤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뭐야? 그대로 올라가는 거고. 그치? 원기둥을 통해서 간다라면 얘들아 이렇게 갈 수 있겠지. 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갈 수 있어. 이렇게. 무슨 뜻인지 알지? 근데 최단거리로 간다라는 건 당연히 여기에서 목표 지점까지 다이렉트로 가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이게 최단거리야. 그럼 우리는 얘를 어떻게 구할 수 있냐? 이거는 다 우리 피타 아저씨가 도움을 주셨습니다. 협찬 피타 아저씨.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당연히 여기는 얘들아 뭐가 되겠어? 얘는 이 원의 둘레가 되겠지. 원둘레는 무슨 파이? 그렇지요. 지름 파이. 원주 2파이 R이라고 하지 마세요. 지름 파이 직관적으로 훨씬 편하고 빨라. 반지름이 5야. 그러면 원주는 뭐야? 10파이. 지름이 7이야. 그럼 뭐야? 7파이. 그럼 끝나는 거라고. 알겠니? 얘는 당연히 뭐가 되겠습니까? 얘는 당연히 원래의 높이가 되겠지. 그럼 이 친구는 뭐 피타 아저씨로 바로 해결돼 안 돼? 해결되겠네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한번 봅시다. 여기 보시면 A에서 출발해서 얘는 뭐냐면 정삼각 뿔이야. 무슨 뿔이라고? 삼각뿔. 알겠지? 삼각뿔인데 여기에서 어떤 뭐 이렇게 B라는 점을 지정을 해줬어. B라는 점을 우리가 어떻게 지정해 주냐면은 뭐 여기를 O라고 하면 AO를 갖다가 AO를 갖다가 뭐 1대2로 내분한다. 뭐 2대3으로 내분한다. 이런 소리 나오는 거야. 알겠지? 얘가 만약에 10이야. 그러면 2대3으로 내분하면 얘는 당연히 4가 되겠지. 뭐가 되겠어? 그러니까 이러는 거라고 간단하게. 2대3으로 내분한다는 얘기는 10을 갖다가 뭐야? 5분의 2만큼 내가 가져가겠다 그 뜻이잖아. 너무 빠른가? 되죠?
아니, 쌤이 좀 빨리 이렇게 하는 부분들은 지금 니네가 이미 다 알고 있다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 거야. 알고 있는 거 맞죠? <laughs> 자, 어쨌든 그래서 뭐 어떤 이게 B라는 점을 지정을 해줬어. 알겠어? 그러면 나는 이제 여기서 A에서 B까지 어떻게 얘도 돌아가는 거라고. 어떻게 가는 거라고? 즉 모든 면을 이렇게 해서 한번 싹 훑고 지나가는 거야. 알겠지? 그건 바로 뭐가 똑같냐? 라고 보여지면 여기 있는 친구를 전개도를 이렇게 그렸습니다. 알겠니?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간 것이다. 이거라 보면 되겠지. 돼, 안 돼? 그러면 당연히 이만큼의 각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뭐 알려준다고? 각 알려줘요. 각 안 알려주면 당연히 못 푸니까. 알겠지? 거의 뭐 직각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야 누굴 쓰니까? θ타를 쓰니까. 알겠어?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친구는 바로 뭐가 되겠어? 얘는 이 모선, 뭐라고? 모선의 길이야, 모선의 길이. 얘를 우리가 얘기해 모선이라고. 알겠지? 모선, 모선, 모서리선, 모선. 그리고 얘는 뭐 어쨌든 아마 이건 이제 조건에서 주어지는데 직각이라고 해, 거의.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가 되겠어? 당연히 이 모선의 뭐 길이의 일부가 되겠지, 일부. 그러면 이 길이라는 거는 이거 제곱, 이거 제곱으로 구할 수 있다. 알겠습니까? 자, 얘도 뭐 같은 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보시면 A에서 얘는 이제 뿔이잖아. 뿔. 그래, 안 그래? 뿔이니까 이렇게 하시고요. 여기로 가는 게 아니야. 여기로 가는 거는 돌아서 여기로 가는 거는 없고 중간으로 가는 거야. 이 중간도 뭐 일정한 지점이야. 뭐 가운데일 수도 있고. 알겠어? 3분의 1 지점이 그건 이제 문제에서 주어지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여기에서 일단 여기를 이렇게 가는 것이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네. 맞아요? 그러면 나는 이제 이 각을 뭐 하는 거야? 구할 거야. 이 각 뭐 한다고? 구할 거야. 구할 거야! 자, 이 각은 뭘로 구하냐? 이제 여기에 반지름의 길이와 이제 이 길이를 이용해서 이제 구할 수가 있어요. 설명해 줄게요, 이따가. 어쨌든 구할 겁니다. 이 각 구했어. 그러면 각을 안다는 얘기야. 각 알고 이 길이 알아. 이 길이 무슨 길이니까? 모선의 길이니까. 알겠지? 그 다음에 이 길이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지정해준 여기 점까지의 길이가 되겠지. 그럼 이 길이 알고 이 길이 알고 이 각을 내가 알아. 알겠니? 당연히 누가 생각나야 됩니까? 코사인 법칙이 생각나셔야 되겠죠? 그럼 이 길이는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이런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다음 여기 이렇게 생겼어. 알겠어? 그러면 얘는 우리가 얘들아 어떻게 하냐면 지금 면이 몇 개야? 얘를 보면 돼. 얘를. 뭐를 보면 된다고? 바닥면. 알겠어? 바닥면만큼 이만큼의 이게 개수가 생기는 거야. 당연하지. 옆면을 후룩 틀어버리면 칸이 몇 칸이 나오냐? 당연히 옆면 한 칸당 한 면을 딱 장식하고 있을 거 아니야.
맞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밑에 면이 뭐야? 삼각형이니까 당연히 세 면이 등장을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고, 얘는 몇 면이야? 네 면이니까 1, 2, 3, 4 이렇게 당연히 네 면이 나오는 게 정상인 거고. 아시겠어요? 당연하죠. 옆면이 밑면이 세 개면, 밑면이 삼각형이면 당연히 옆면이 세 개 아니야. 그쵸? 그러면 또락 털어버려봐. 그럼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세 개지. 초딩 때 다 배운 거예요. 초딩 때 적기 이런 거 많이 해봤잖아요, 여러분. 지금 어려운 거 아니야, 지금 이거에? 밑면이 네 개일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는 거라고. 자, 문제 출발. 1번 갑시다. 한번 보세요. 생각보다 쉬워요. 생각보다 쉬워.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뭐라고 얘들아? 4이고 모선의 길이가 얼마라고? 12인 원뿔이 있다. 이렇게 해서 자, 모선의 어디 얘들아? 중점 이렇게 얘기했네. 그래 안 그래? 그럼 여러분은 뭔 생각을 하냐? 이렇게 일단 이렇게 그려. 이거를. 뭘 그려? 전개도. 반드시 최단거리는 뭘로 해결한다? 전개도로 해결한다. 뭘로 해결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여기가 P가 있어요. P가 어디로 가야 돼? 얘가 O잖아. 그래 안 그래?
네.
지금 중점으로 간다 그랬지. 중점으로. 중점은 당연히 어디 있겠어? 여기가 얘고 얘가 D, 여기가 P prime이라고 하면 당연히 얘네 가운데인 여긴가 어딘가 있겠지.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게 뭐야? 최단거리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알겠습니까?
예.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한번 생각해보면 이 모선의 길이는 얘들아 얼마라 그랬어? 모선의 길이 12라고 했죠?
네.
얘가 뭐라고 얘들아? 12라고. 그럼 당연히 얘는 얼마겠어? 6이겠지. 두 개는 벌써 내가 알아. 그럼 난 누구만 해결하면 끝나는 거야? 이거 내가 구하는 거잖아. 구하는 거.
네.
나는 각만 해결하면 끝나겠지. 각.
네.
그래서 항상 이런 문제는 얘들아 누가 포인트냐? 각이야. 각. 뭐라고?
아,
아, 왜 그러냐면 이 모선 알려줘. 중간으로 가면은 모선의 반절이고 3분의 1 지점이면 그거의 3분의 1이고 3분의 2점이면 그게 3분의 2 지점이고 1대2 내분, 2대3 내분, 몇 대 몇 내분이라면 그거에 맞춰가지고 뭐 하면 되는 거야? 계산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항상 포인트가 뭐라고? 각. 각만 하면은 당연히 얘들 우리 이거 뭐 쓰면 되는 거야? 코사인 아저씨 쓰면 바로 해결되겠지. 각은 어떻게 구하냐? 잘 보세요. 각은. 자, 여기에 이렇게 동그랗게 뭐가 있겠어, 얘들아?
원,
원이 있겠지. 그래, 안 그래? 근데 이거의 반지름이 얼마라고 했어, 얘들아?
4로,
4라고 했어. 그쵸? 이게 4면은 이만큼이 몇 파이?
8파이,
8파이. 오케이?
네.
8파이. 그러면 이만큼이 몇 파이?
8파이,
8파이. 그래, 안 그래?
그래요.
맞죠?
네.
자, 부채꼴 등장. 뭐라고? 부채꼴 뭐라고?
등,
등장. 당연히 얘는 우리가 L이라고 합니까?
오,
L이 뭐예요? 8파이죠.
네.
L은 뭡니까? R 세타.
네?
R 세타.
아, 네.
L은 뭐라고 얘들아? R세타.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쵸? R이 12잖아. 그래 안 그래? 그 세타는 당연히 얼마가 돼야 되겠어? 자, 그래서 8파이는 뭐가 된다고? 12 곱하기 세타 이렇게 되는 거잖아. 12로 약분하니까 뭐가 돼야 되겠어? 3분의 2파이 이렇게 되겠지. 세타가 3분의 2파이. 3분의 2파이는 몇 도? 60도가 2개. 120도. 코사인에서 120도는 지우고 플러스. 딱딱딱 그렇게 딱 짜여지는 거야. 뭐 짜고 치는 고스톱이야. 이런 거는 뭐 그냥. 알겠니? 그러면 여기 있는 x제곱이라는 게 바로 뭐가 되냐? 12제곱 더하기 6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12 곱하기 6인데 121에 알겠어? 지우자 이렇게. 그러면 니네 루트 답 끝. 오케이? 여기서 또 내가 팁을 하나 주셔야 되겠죠? 팁. 당연히 무슨 팁을 주겠니? 각 빨리 구하는 팁. 항상 이런 것만 선생님 연구해요. 연구라기보다도 그냥 그래야 뭐라도 좀 있어 보이잖아요. 자, 야, 답 다 나와 있으니 그대로 풀어. 그러면 좀 그시잖아. 우리 수학생 맨날 책만 읽고 이럴 거 아니야. <laughs> 자, 팁이 뭐냐면 각을 빨리 구하는 거야. 세타는 얘들아 뭐냐면 잘 들어. 세타는 자, 2파이 곱하기 뭐 곱하기? 2파이 곱하기 모선분의 반지름. 뭐라고?
모선분의
이게 세타야. 이게 2파이 곱하기 모선분의 뭐라고? 반지름. 2파이 곱하기 모선분의 뭐라고? 반지름. 모선이 뭐야? 얘잖아. 그래 안 그래? 반지름은 뭐야? 얘잖아. 그치? 맞아요? 그래서 이게 반지름이라는 것만 여러분이 확실하게 인식이 됐으면 이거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보다도 이제 더 쉽게 어떻게? 아, 큰 거 분의 뭐 하는 거? 작은 거 곱하기 2파이. 이게 바로 세타야. 큰 거는 바로 당연히 뭐겠어? 아, 니 두 개 나왔잖아. 누가 커? 12가 크죠. 내가 볼 땐 12가 큰 거 같은데 4보다. 맞아요? 그럼 큰 거 분의 뭐라고 얘들아? 근데 이 작은 거는 반드시 뭐인 거 여러분이 체크하셔야 돼. 왜 그러냐면은 상황에 따라서 지름을 주기도 하거든. 알겠지? 그래서 모선분의 반지름 이렇게 외우는 게 더 좋기는 해요. 근데 그게 나는 익숙해졌어. 내가 절대 헷갈릴 일이 없어. 그럼 그냥 딱 보는 순간 큰 거 분의 작은 거 곱하기 뭐라고 얘들아? 2파이 이러면 끝난다고. 그럼 얘가 3분의 1이죠? 그럼 3분의 뭐가 되겠어? 2파이. 3분의 2파이 120도. 그러면은 지우고 플러스.
이렇게. 알아듣겠니? 그게 안 되면은 모선분의 뭐라고? 반지름. 이렇게 외우셔도 되겠네요. 알겠지? 여기 봅시다. 2번. 오른쪽 그림은 모선. 자, 여기 빨리빨리 볼게. 여기 봐봐, 얘들아. 자, 얘가 6이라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얘가 얼마라는 거니? 얘가 4라는 거잖아. 맞지?
예.
근데 차이 한번 볼게요. 자, 이거 꼭 알아야 돼, 차이. 뭔 차이냐면 1번, 2번 그림 다 나와야 되는데. 자, 잘 봐. 나중에 그림 안 헷갈려. 자, 그러니까 그림은 보이죠?
네.
이 그림은 뭐냐면, 이 그림은 여기에서 얘들아, 여기 갔다라는 거는 뭐냐면은 끝에서 끝까지 다 간 거야. 끝에서 끝 다 간 거야, 이렇게. 알겠어?
네.
이해 안 되면 그냥 그렇다 그래, 그냥. 여기서 여기까지 간 거야, 이렇게. 마치 우리가 아까 콜라캔, 알겠어? 한 바퀴 쭉 돌아서 끝까지 간 거. 알겠지? 그런데 여기 봐봐. 어디까지 갔어?
반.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갔지.
네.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안 갔지. 돌아와서 안 돌아왔어?
안 돌아왔어요.
안 돌아왔어. 얼마밖에 안 간 거야? 느낌상?
반밖에 안 갔어요.
반밖에 안 간 거라고. 얼마밖에 안 갔다고?
반밖에.
반밖에 안 갔다고. 대충 풀면 안 돼요. 정확하게 어디까지 갔고 지름을 줬는지 확인하고 확인해서 그 길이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지. 아, 뭐 별거 아니었어. 배워보니까. 안 돼요. 자, 다시 한번 얘기할게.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왔다라는 거는 같은 선상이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같은 선상이 있다라는 거는 결론적으로 얘하고 얘가 지금 만나는 점이지, 이게 만나는 선이지.
네.
그러니까는 여기서 가서 여기까지, 여기까지 다시 이렇게 돌아간 거야, 이게. 얘는 이거 이해 안 되시면은 여러분이 꽃갈 한번 집에 가서 만드셔가지고, 아, 진짜 해보세요. 아, 해보면 돼. 해보면 바로 알지, 내가. 우스운 게 아니고. 이렇게 꽃갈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쫙, 이렇게 선 하나 그렇게 이렇게 그려보고 잘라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런 식으로 얘가 이렇게 갔다라는 거는 얼마만큼만 갔다, 얘들아? 반만 갔다. 뭐만 갔다?
반.
반만 갔다. 자, 빨리 해결할게. 여기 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다 끝났어. 집중해. 자, 얘가 얼마라고? 6. 얘가 얼마라고? 4. 나는 뭐가 필요해? 반이 필요해. 그치?
네.
자, 얘가 어디까지 간 거야? 얘가 4야. 얘가 4. 얘가 4가 아니고. 여기가 4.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어디까지 간 거냐? 여기서 여기까지 이만큼 갔다라고 보면 되겠지. 얘를 구하는 거라고. 됐어, 안 됐어? 나는 이 각이 필요한데 선생님이 아까 말씀드린 거는 이만큼의 각입니다. 알겠어요? 쌤이 아까 알려준 게 뭐죠? 2파이 곱하기 뭐분의? 큰 거분의 뭐라고 얘들아?
자,
작은 거. 모선분의 뭐라고? 반지름. 모선분의 뭐라고?
반지.
모선이 얼마야?
6,
6. 반지름이 얼마야?
2,
얘가 지름이 4야. 그러니까 반지름 뭐가 되겠어?
2,
2. 3분의 1이니까 3분의 뭐가 되겠니?
8, 네,
2파이가 되겠죠? 이만큼이 3분의 2파이란 얘기네. 그쵸? 반절은 당연히 뭐가 돼야 되겠니? 3분의 파이 이렇게 보면 되겠지. 3분의 파이는 60도, 60도는 뭐 하는 거야? 앞에 있는 2만 끝나는 거지, 이렇게.
네,
알겠어?
네.
그러니까 얘는 x제곱은 6, 6, 6, 뭐야, 얼마야? 6제곱. 36 더하기 4제곱 16 빼기 2 곱하기 6 곱하기 3대 이것만 지우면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계산한 다음에 루트 씌우면 x값 나오겠지. 자, 3번 개미가 나왔습니다. 개미가 등장했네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얘들아 여기 봐봐. 체크할 거. 일단은 OA에서 OB의 길이가 얼마라고 얘들아?
6,
6. 이 얘기는 뭐야? 당연히 얘는 모선. 누구라고?
5,
모선. 그 다음에 지름이 AB가 얼마라고? 8. 지름이면 나는 뭐가 필요합니까?
4,
반지름이 필요한 거야. 알겠지? 필요한 것만 딱딱 찍으면 된다고. 개미가 이렇게 갔습니다. 출발해서 이렇게 갔는데 가장 짧은 경로로 가야 되는데, 자, 원뿔의 꼭지점에서 얼마큼 떨어졌다? 4만큼 떨어졌다고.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치? 자, 보세요. 이렇게 그려져 있지?
네,
한 바퀴 간 거니? 반 바퀴 간 거니? 당연히 반 바퀴 간 거잖아. 여기서 이렇게 끝까지 돌아와야 된다고. 여기 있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돌아와야 이게 뭐라고?
한 바퀴.
한 바퀴라고. 그러니까 자기 라인 선상까지 와야 한 바퀴. 자기 라인까지.
네,
자기 자리 그 라인까지 돌아와야 한 바퀴잖아. 저쪽 반대편에 가 있는데 한 바퀴 이건 아니잖아. 딱 알겠지 무슨 말인지.
예,
그러면 짠, 짠, 짠 6 반 바퀴 4 이렇게 간다. X. 알겠어?
네,
이 각만 구하면 되겠지? 이 각은 선생님이 말한 각의 몇 배? 반절. 그쵸? 선생님이 말한 각은 항상 이 각이니까.
네,
알겠지? 어떻게 구한다고? 2파이 곱하기 모선 분의 뭐라고 얘들아?
2, 아, 4, 네,
반지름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는 3분의 2니까 3분의 4파이겠죠?
네,
반절이니까 이거 자체가 3분의 뭐가 되겠어?
8,
2파이가 되겠지. 3분의 2파이는 몇 도? 120도. 120도는 2 지우고 부호 바꾸고. 아, 그런 문제라고 그냥. 이렇게 생긴 거야, 이렇게. 각이 상당히 크지. 다 했어, 이제. 자, 4번. 조금만 더 하자. 4번.
네,
이건 뭐냐면, 이건 더 쉬워. 더 쉬워. 자, 오른쪽 그림의 사면체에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 이거 이해되죠? 그쵸?
네,
각이 몇 도라고 나와서 각.
40,
각 뭐라고 나왔어? 빨리빨리 대답해. 뭐라고 나왔어? 40도. 그래 안 그래? 모선 하나가 얼마야? 3. 딱 체크만 체크하라고. 알겠어? 밑에 보니까 딱 보니까 면 몇 개?
3개.
면 몇 개?
3개.
3개. 오케이. 1대2로 뭐 하는 점?
네.
내분하는 점. 알았어. 그러면 자, 이렇게 그냥 이렇게 3개 그려. 꼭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3개잖아. 그래서 이렇게 안 그려도 돼. 굳이. 왜? 그리기 복잡하잖아. 그냥 이렇게 하고 3이고 얘도 3이고 그냥 하나, 둘, 셋 이렇게 해도 돼. 너무했나? 이렇게 해도 돼. 알겠지? 아, 괜찮다고. 그냥 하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얘가 뭐라고 얘들아? 3. 됐어 안 됐어? 그리고 몇 대 몇으로 내분하는 점? 1대 2로. 여기 그림 보면은 여기로 갔잖아요. 얘가 1이고 얘가 2지. 얘가 1이고 얘가 2지. 얘가 1이고 얘가 2지. 그럼 어디로 가는 거야? 1로 가야 되겠지. 1로. 얘가 뭐니까 2니까. 알겠죠? 이렇게 간다고. 얘 구하라는 얘기라고. 알겠어? 그럼 이 세 칸이 의미하는 거는 뭐냐? 한 칸당 몇 도? 40도. 한 칸당 몇 도? 세 칸이니까 몇 도? 120. 끝났네, 안 끝났네? 끝났네. 그냥 이런 거라고 다. 5번 마지막 문제지? 오케이, 마지막 문제. 자, 얘는 한번 거쳤다 간대. 뭐 한대?
걸쳤다.
아, 거쳤다 갈 수도 있잖아. 힘들면 한 번에 못 갈 수도 있잖아. 왜 그래? 잘 봐. 얘 밑에 몇 개야?
4개.
정신 차려, 다 끝났어. 밑에 면 몇 개야?
네.
4개야. 그래서 1, 2, 3, 4개 생긴 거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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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꼭 안 그래도 상관없어요. 자, 문제 잘 읽어보시면은, 이렇게. 점 Q는, 점 P는, 점 P가 어디냐? 자, 정사각뿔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각 30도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모선의 길이가 5라고 얘기했습니다. 알겠지?
네.
그래서 Q는 OC를 4대2로, QC는 OC를 몇 대 1로? 4대 1로. 알겠지? 그럼 Q라는 건 당연히 얘들아 뭐가 되겠어? 한 칸, 두 칸 갔을 때지. 몇 칸 갔을 때? 한 칸, 두 칸 갔을 때 Q가 생기잖아.
네.
맞아, 안 맞아? 맞죠? 한 칸, 두 칸, 그치? 4대 1로. 그 다음에 내분하는 점이며 OA는 몇 대 몇으로? 2대 3이니까 5개 중에 2개겠지. 자, 봐봐. 하나가 5야. 얘가 뭐라고? 5야. 근데 얘가 4대 1이니까 아, 이 길이가 뭐가 되는 거니? 4가 되는 거야, 얘는. 그치? 그리고 2대 3이니까 얘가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지. 그래서 아, 4개니까 뭐 하나, 둘, 셋, 4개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그려, 그냥 이렇게. 4개 중에 이렇게 두 칸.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이렇게. 그치? 두 칸까지는 얘가 지금 5고 어디로 갔다는 얘기야? 4로 갔다는 얘기야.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네.
그 다음은 어떻게 간 거야? 그 다음은 2대 3이니까 2로 간 거야. 이렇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 거라고. 얘가 2로 이렇게.
되니 안 되니?
돼요.
한 칸에 각이 몇 도라고요?
30도.
그럼 얘는 몇 도가 되겠어?
120.
얘는 몇 도가 되겠어? 이렇게. 얘네가 부채꼴이 아니잖아. 더 편해. 왜 더 편할까? 각을 내가 안 구해. 각을 내가 안 구한다고. 그냥 문제에서 뭐해?
좋아요.
주어. 그냥 훨씬 편하지. 그러면 당연히 나는 뭘 구하느냐? 이렇게 여기를 거쳐서 이렇게 갔잖아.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니까 당연히 이 길이, 자, x 구하고요. 이 길이 y 구해서 두 개를 뭐 하면 게임 끝나? 더하면 끝나겠지. x 어떻게 구하면 돼? 맞잖아. 얘가 5고 얘가 4잖아.
네.
얘가 60이잖아.
네.
X 제곱은 5제곱 더하기 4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5 곱하기 4 곱하기 코사인 얼마? 60. 코사인 60은 이거 이렇게 없애면 되는 거지. 맞아요. 루트 씌우면은 x가 되겠죠? Y제곱은 뭐가 되냐? 이제 4하고 2잖아. 그래 안 그래?
네.
4하고 2에 대한 이 길이잖아. 그치? 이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4제곱 더하기 2제곱 빼기 2 곱하기 4 곱하기 2 곱하기 코사인 60인데 코사인 60은 이걸 지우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에서 x, y 구할 수 있고 두 개 더한 게 최종적인 뭐가 된다? 답이 된다. 여기까지가 최단 경로. 고생했습니다.